반갑습니다. 적극적인 협의와 조율로 최상의 접점을 찾아드리는 부동산 채널 TV입니다. 숙박시설로서 위락시설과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 겸비된 건물로 해당 매물의 가격이 많이 내려와서 이제는 매수 세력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져 현장에 나와 보러 왔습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으로 지어진 건물인데요. 4층 건물이지만 화이트 톤으로 심플한 외관 형태의 웅장하게 느껴지는 건물입니다. 양쪽 도로를 접한 건물로서 정면 출입구에서 시원하게 뻗은 복도를 따라 뒷문이 연결되어 있으며 우측으로는 점포가 2개 있고 위락시설과 사무실로 쓰는 공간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건물주께서 사용하시는 사무공간 및 작업공간이 있는 곳인데 향후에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공간으로 임대를 줘도 될 듯합니다. 해당 매물은 양면 도로를 접하고 있는 점이 장점이라 할 수 있으며 주변에 주차 공간이 많은 점도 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철역에서 2 내지 3분 거리의 상업지역으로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며 배후의 아파트 대단지와 다가구 주택들이 밀집한 곳으로 초중고등학교와 부산대학교 양산 캠퍼스가 있어서 학세권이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먼저 옥상으로 왔으니 둘러보시면서 이어가겠습니다. SKT 중계기와 KT 중계기가 보이는데 각각 250만원씩 연간 500만원 수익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중계기에서 나오는 금액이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며 옥상에 우레탄 방수가 안 되어 있는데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세가 절감될 것으로 보이는데 규모는 적당한 크기입니다. 엘리베이터 기계실 기준으로 한 바퀴 돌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옥상층으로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옥상의 방수를 다시 해야 하며 우레탄 재질로 시공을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간단한 세탁은 옥상에서 할 수 있도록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옥상에서 세탁물 말리기에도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모텔 객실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모텔의 객실수는 15개이며 특실이 9개이고 일반실이 6개로서 특실과 일반실의 차이는 룸 크기 차이라고 하는데 많은 차이가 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낮 시간에도 조명을 조금 어둡게 해놓았는데요. 현재 객실 5개의 손님이 있어서 조심스럽게 살펴보겠습니다. 키텍 객실 관리 시스템은 잘 작동되고 있는데 카드형으로 업그레이드 해야 할 것으로 보이고 룸 안의 인테리어 상태는 정갈하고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데 요즘 트렌디에 비하면 조금 뒤떨어진 점이 있긴 하지만 나름대로의 멋스러움이 묻어나와 룸 안이 편해 보입니다. 화장실에 욕조도 있으며 화이트 톤으로 색상이 부드럽고 안정감이 있고 사용하기에도 용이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객실 내부의 전체적인 느낌은 크기도 적당하며 깔끔한 상태로 정갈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편안함이 묻어나오기까지 합니다.
영상을 계속 보시면서 매물의 현황을 말씀드리고 영상 끝에 정리되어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건물의 구성을 보시면 지하는 주차장이며 1층에 점포가 3개 있고 2층은 2개이며 3층과 4층은 숙박시설인데 1층 위락시설인 노래방과 사무실은 임차인이 있으며 나머지 1개는 건물주께서 사무실 및 작업 공간으로 쓰고 계십니다. 2층은 점포가 2개로서 위락시설이 현재 공실이고 3층과 4층은 숙박시설로서 건물주께서 직접 직영을 하고 있습니다. 숙박시설의 룸은 15실로 제법 넓은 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면적은 143.8평, 건축면적 110.7평, 연면적 530.8평이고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으로서 건물의 주용도는 숙박시설이며 기타 용도는 위락시설과 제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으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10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양면으로 도로를 접하고 주차는 13대를 할 수 있고 1층과 2층은 남녀 구분 따로 된 화장실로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으며 현재 입점되어 있는 점포의 보증금은 5,800만원에 월차임 230만원으로서 싸게 임차를 하고 있습니다. 건물 별도의 수입으로는 KT와 SKT 중계기에서 각각 250만원씩 연간 500만원 수입이 들어오고 있으며 건물주께서 예전보다 더 싸게 내놓게 되었는데 매도 희망 가격은 28억으로 낮아져 매수인의 부담이 덜게 되었습니다. 해당 매물의 점포에 공실이 있는 점을 양지하시고 추후에 퀄리티가 좋은 업종이 입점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숙박시설의 객실이 적은 점도 고려해야 하지만 이처럼 역세권의 상업지역으로서 향후에 리모델링 또는 신축을 통한 타 용도로 이용할 경우에도 용이해 보여 소개해드렸습니다. 위에 요약된 내용이 부족하시면 친절한 안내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는.